3년째 전시하고 참석하는 AMC 행사 나날이 발전하고 튜닝카 오너분들의 개성 있는 차량들이 늘어나는 것 같아서 괜시리 기분이 좋습니다. 올해의 튜닝카들의 트렌드는 오버휀다 kit과 컬러풀한 색상들이 지배적인 것 같습니다. 이유로는 오버휀다의 합법적인 구변, 중국산 wrapping지의 대거 유입 정도로 보여집니다. Wrapping 단가가 많이 내려가기도 하고 차주분들의 개성이 더 이상 검, 흰색으로 국한되지 않고 다양한 시도와 과감한 선택들로 현지의 튜닝 평균 상향화를 이루어진 거라 생각됩니다. 여러모로 다양한 차종의 오버스펙들의 차량들이 많아서 관객분들의 눈높이 또한 올라갔으리라 생각합니다.
그 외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올해는 참석자 오너에게 명찰이 발부되지 않는 점, 숙소에서 버스 시간대의 오차로 인해 이동 시 불편한 점, 행사장 내에서 흡연 문화와 작년과는 조금 다른 상품 추천 등 몇 가지 아쉬운 부분이 눈에 띄었습니다. 그래도 조금 뜬금없는 개주 행사와 행사를 진행함에 있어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땡볕에 서서 차량 인도하는 학교 관계자, 학생 여러분들, 학생회장 등 모두들 고생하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물론 이 행사를 위해 세팅하고 준비하고 열정을 쏟은 오너분들 또한 말할 나위 없겠죠. 부족한 부분은 개선이 되고 조금 더 성숙한 시민 문화가 자리잡고 즐길 수 있는 컨텐츠가 많아진다면 지금보다 더 훌륭한 행사가 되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입장료도 없고 전문 인력이 아닌 학생들과 교수분들로 진행하는 행사인 만큼 어느 정도 감안해 주시고 즐기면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. 미루었던 예고편 영상 차량들 마무리하여 찾아뵙겠습니다. 봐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